사람들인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에 대속해 주심의 은혜로 말미암아, 십자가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예수님께서 우리들의 죄값을 예수님이 보혈의 피를 흘려주시면서 우리들을 대신하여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의 보혈의 피값으로 우리들을 속량해 주셨습니다. 이 십자가의 사랑을 받은 우리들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경외하며 살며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하신 말씀을 따라서 이웃을 사랑하며 사는 사람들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의 특징은 사랑하고 섬기는 삶을 사는 사람들입니다. 혹시 사랑하는 삶을 살지 못한다면, 사랑하는 데 있어서 식어졌다면 요한계시록의 말씀에 근거해서 회개를 해야 됩니다. 사랑하는 삶을 회복해야 됩니다. 사랑하지 못하면 예수님은 책망하시고 촛대까지 옮긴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5장 12절 말씀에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우리 주님께서 사랑의 계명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서로 사랑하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 형제 자매들은 예수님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본받아서 우리들도 힘써서 사랑하고 섬기는 삶을 힘써서 살아야 됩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요한복음 17장 21절부터 23절 말씀에 예수님께서 하나님께 이 땅에 계실 때에 하나님께 우리 그리스도의 사람들, 그리스도인들을 위하여 하나님께 기도드리실 때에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이런 내용으로 기도하셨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님을 머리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모든 지체들이 예수님의 몸으로 우리들은 하나가 되었습니다. 하나가 된 우리들은 더욱더 화목하기에 힘쓰면서 사랑하기에 힘쓰면서 우리들은 사랑과 섬김의 삶을 실천적으로 힘써 살아야 됩니다. 예수님은 우리들의 참 목자가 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인도자가 되게도 하십니다. 인도자들은 예수님의 사랑과 섬김의 본을 따라서 인도자들은 더욱더 사랑과 섬김의 삶의 본을 더욱더 힘써 실천하면서 본을 보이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사랑에는 수고가 있습니다. 사랑에는 희생이 따르게 됩니다. 갈라디아서 6장 2절 말씀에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말씀하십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형제 사랑하며 하나 되기에 힘쓰면서 살아갈 때에 그리스도의 법, 서로 사랑하라 말씀하신 주님의 계명을 따라서 사랑을 실천하는 삶을 살아갈 때에 사랑의 수고, 사랑의 희생이 따릅니다. 서로 짐을 지라고 말씀하십니다. 짐을 서로 지는 삶은 회개의 동참이 필요합니다. 책임을 공유합니다. 봉사에 동참합니다. 재정 나눔의 실천도 필요합니다. 고난의 동참도 필요합니다. 그의 사람들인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